시드니는 코로나 때 아예 락다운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그때 다 실직자가 <laughs> 돼가지고 하루아침에 월 2천만 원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저한테 순수익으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600에서 800만 원 정도 되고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광교호수공원에서 강아지 수제간식집 멍멍밥상 운영하고 있는 25살 전진규라고 합니다. <laughs>
이거 뭐 만드신 거예요?
요거는 이제 한우 우족인데요. 건조기에 건조시켜가지고 애들 좀 오래 먹을 수 있는 뼈간식으로 만든 제품이고요. 어제 밤새 건조가 끝나서 그램수 맞게 포장해가지고 판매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가게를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가게 운영 시작한 지는 이제 6개월 됐고요.
오픈한 지 6개월 되셨는데 매출은 어떠세요?
네. 월 2천만 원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2천만 원 정도 매출이 발생하면은 저희 뭐 인건비랑 월세 관리비 같은 거 제외하고 저한테 순수익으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600에서 800만 원 정도 되고요. 아직 만족할 정도는 <laughs> 아니죠.
그래도 잘 버시는 편 아니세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랑 제 여자친구랑 창업하기 전에 둘이 월 500만 원 정도 벌었었는데 여기 돈 투자하고 직원으로 일할 때보다 훨씬 더 고생하는 거 비하면은 아직은 좀 더 성장해야 되지 않을까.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하세요?
아, 네네.
뭐 어디 계세요?
여자친구 여기. <laughs> 저희 만난 지 뭐 3년 이상 돼가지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사업을 하게 되셨어요?
사실 뭐 결혼만 안 했지 거의 부부라서 같이 산 지도 오래됐고, 둘이 같이 그냥 한국으로 들어와서 월급 받으면서 직장 생활 하다가 여자친구가 이 아이템을 발견해가지고 네, 제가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서 같이 시작하게 됐죠.
한국에 들어오셨다고 하셨는데 하시기 전에는 뭐 하셨어요?
요거 창업하기 전에는 저는 20살 때 시드니로 가서 거기서 요리학교 졸업하고 요리사 생활을 좀 하다가 네, 한국에 들어와서도 요걸 창업하기 전에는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아, 그럼 여자친구도 같이 요리를 하신 거예요?
아, 여자친구는 요리 쪽은 아예 아니고요. <laughs> 이 친구는 피부 미용 일했었고 거기서 만났죠.
거기서 만나신 거예요?
네. <laughs> 아무래도 시드니는 코로나 때 아예 락다운이라 해가지고 마트랑 병원, 약국 이런 데 빼고는 모든 업체가 문을 다 닫았어요.
들어오시게 된 이유는
예를 들어 뭐 모든 레스토랑, 모든 미용실, 뭐 네일샵, 피부샵 다 닫아가지고 저희가 그때 다 실직자가 <laughs> 돼가지고 하루아침에 네, 그래서 들어왔죠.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 하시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유동인구가 좀 많고요. 저도 이 바로 앞에 살아서 저희 집 포니를 산책을 시켜주는데 항상 일로 산책하는데 강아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강아지 관련해서 창업을 할 거면 꼭 이 자리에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 자리 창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쪽 앞쪽 보시면은 요 큰 광교호수 따라서 다 산책로로 돼 있는 호수공원이고요. 그리고 뭐 보시면 알겠지만 뭐 평일 주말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유동인구 항상 이 정도 많아요. 네. 사람보다 사실 강아지가 많은 게 <laughs> 제일 이유가 크죠.
여기는 월세가 어떻게 돼요?
월세는 사실 매장 평수 대비 좀 많이 비싼 편이에요. 저희 매장이 18평 정도 되는데 부가세 포함해서 250만 원 정도 내고 있으니까 비싼 편이죠. 그래도 이 호숫가에서는 솔직히 많이 비싼 편은 아니에요. 이쪽 건물이 관리비도 다른 데 비하면은 조금 더 저렴한 편이고, 강아지 수제 간식이란 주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좀 낮은 편이에요. 20대, 30대, 10대가 준데, 어쨌든 수제 간식이라는 게 기존의 기성품보다 프리미엄 이미지잖아요. 예를 들어 뭐 압구정 이런데 명품 시계 매장 이런 게 있는 게 자연스럽듯이, 그래서 저희도 프리미엄 이미지인 수제 간식을 판매하는데 그거랑 맞게 주변 상권이나 분위기 자체도 자연스럽게 그런 게 어색하지 않은 곳을 찾다 보니까 이쪽이 딱 적당하더라고요. 포니 오늘 날도 더우니까 멍푸치노 하나 만들어줄게.
명품 친구가 뭐예요?
멍푸치노는 강아지들 할 때 멍이랑 카푸치노를 합쳐서 만든 말인데 강아지들 먹는 카푸치노예요. 근데 얘네가 커피를 먹을 순 없다 보니까 저희가 카페인 들어가는 걸 사용하진 않고요. 기본적으로 강아지는 우유도 아무거나 먹이면 안 되시고 lacto-free 유당이 없는 우유를 줘야 돼요. 요거는 캐롯 파우더라고 천연에서 나오는 파우더인데요. 이 향이 코코아 같은 향이 나요. 근데 강아지가 초콜릿은 먹으면 안 되는데 요거는 약간 초콜릿 같이 달콤한 향이 나지만 강아지가 먹을 수 있는 재료여서, 사실 이게 원래 미국에 있는 스타벅스에서는 스타벅스 매장에서 파는 메뉴예요. 거기서는 puppy plus 카푸치노에서 퍼푸치노라고 해서 판매하는 제품인데, 한국에서도 이제 수제 간식이나 강아지들 먹거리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멍푸치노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희 가게도 항상 꾸준히 많이 나가는 메뉴예요. 네. 특히 좀 날씨 덥고 한 날에는 자주 오시고요. <laughs> 안녕. <laughs> 뽀니. <laughs> 뽀니 멍푸치노 먹자. 저희 집 애예요.
모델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근데 막 걷는 게 너무 우아해서 오, 대박이다.
<laughs>
그러니까 쟤도 포메인데 얘랑 다르죠.
낮에는 이렇게 계속 간식 만드시는 거예요?
네, 낮에는 비교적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간식들 먼저 다 만들어 두고요. 그 다음 이제 저희 저녁 때 케이크나 시간 좀 오래 걸리는 온라인 주문 상품들 만들고 있어요.
온라인 주문은 어떤 걸 하고 계신 거예요?
온라인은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 받아가지고 보통은 케이크류가 대부분이고요. 온라인에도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간식들 똑같이 구매할 수 있게는 돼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간식류보다는 케이크 제일 판매량이 많죠. 요거는 지금 마카롱 꼬끄 만들 건데 거기에 들어가는 머랭 칠 거예요. 이 머랭은 원래 기본적으로 빵 만들고 마카롱 집에서 취미로 만드시는 분들은 머랭 쳐보셨겠지만 원래는 보통 설탕이 들어가요. 근데 강아지한테 그 가공된 설탕은 좋을 게 하나도 없는 재료라서 설탕 대신 꿀 이용해가지고 머랭 만들고요. 그렇게 해야 퀄리티 있는 음식도 완성이 되면서 강아지가 먹어도 건강에 전혀 지장 없는 제품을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항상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응용해서 해야 돼요.
사람이 먹어도 상관없지 않나요?
네. 사람이 먹어도 전혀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 저희 매장에 사람이 먹었을 때 맛있는 것도 꽤 많아요. 뭐 버터링 쿠키라든지 요런 거, 그런 건 저희가 단호박이랑 고구마 이용해서 쿠키 만드는 건데 그런 건 단순하게 누가 먹어도 맛있어요.
아, 그래요?
고소하고.
드셔보세요.
저는 만들 때마다 살짝 색깔 좀 많이 나오거나 한 애들 한 조각씩 항상 먹어요. 네. 우리 첫 판매일이 12월, 처음에 12월 1일부터 1월 1일로 보면 첫 달 여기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한 달 전체가 21만 5,490원. 사실 뭐 거의 안 나온 수준이었죠. 그리고 이때는 뭐 강아지 케이크 이런 거 검색해도 저희 업체가 노출이 되지도 않았었고, 사실상 이 금액도 어떻게 해서든 구매율이 있어야 순위가 올라오기 때문에 많이 유도를 했어요. 매장에서 결제하시려는 분들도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을 해주셔라. 그러면 할인도 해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사실 처음에 이제 좀 띄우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그럼 지금은 얼마나 나오세요?
5월 1일부터 6월 1일까지 206만 2,400원이 나오죠.
거의 한 10배 가까이 뛰었네요.
네, 정확히 10배 정도 성장했죠.
지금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노하우나 이런 거 좀 알려주실 게 있나요?
일단 첫 번째로 상세 페이지 작업을 좀 꼼꼼하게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또 그 페이지 내용 안에서도 사람들 눈에 간결하게 쉽게 띌 수 있게 뭐 컬러 효과를 넣든 무슨 효과를 넣든 그게 상품 준비의 기본이니까, 판매하려는 제품에 대해서 카테고리 설정이라든지 어떤 걸 이제 태그해서 고객 유입을 늘릴 거냐가 중요하고요. 초반 유입도 어떻게 되게 할 거냐가 되게 중요한 편이에요. 저희는 예를 들어 강아지 케이크 검색하게 되면 항상 상위 10위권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돈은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든 인스타든 관리하면서 10원짜리 하나 지출해 본 적은 없고요. 다 무조건 알고리즘이라든지 분석 가지고 계속 네, <laughs> 공부를 하는 수밖에 없죠.
공부를 해야겠네요.
네. 무조건 필수적인 것 같아요. 케이크 중에서 요즘 저희 매장 제일 잘 나가는 입체 케이크예요. 이분이 주문해 주신 건 핑크색 배경이고요.
고객분들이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시나 봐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커스텀 케이크이다 보니까 생일이든 파티든 축하하려는 케이크 주인공 애들 이제 사진을 보내주시는 편이고요. 가끔씩 사진을 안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저희 집에는 그냥 비숑입니다. 저희 집에는 그냥 뭐 말티즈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주문해 주시는 분도 간혹 계시는데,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저희는 무조건 항상 그래도 사진을 좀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희가 뭐 비숑이나 푸들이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애들마다 얼굴 생김새가 다르고 특징이 있는 편이라 다 그거를 따가지고 참고해서 그려드리는 거라서 항상 사진을 받고 있죠. 주문하실 때 옆으로 나 있는 혓바닥을 포인트로 살려달라 하셨어요. 이런 부분 제작할 때 놓치고 만들게 되면은 되게 실망하시게 되기 때문에 절대 놓치면 안 되고,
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사업을 하실 계획이세요?
어떻게 보면 지금 수제간식 업체가 프리미엄 이미지고 아무래도 단가가 많이 높아요. 지금 업계 수제간식집들이 약간 동네마다 있는 아웃백 같은 약간 어느 정도 프리미엄 이미지라면은, 제가 원하는 방향은 롯데리아나 GS25C처럼 강아지를 키우시고 고양이를 키우시는 반려동물 보호자분들이 언제든 편하게 부담 없이 간식을 소비하게 하는 게 제 목표고요. 그렇게 하려다 보면은 우선은 매장 내 생산으로 한계가 있다 보니까 대량 생산해서 대량 유통할 수 있게끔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발전하려고 하고 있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뭐 수제간식 이런 거 이제 관심이 있으시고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은 수제간식을 급여하는 게 애들 건강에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반려동물들한테 한 발 더 배려해주고 양보해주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꼭 저희 제품이 아니더라도 애들한테 그런 좋은 거 한번 먹여보셨으면 좋겠어요.